너무 조용하네요. 여기 와, 이렇게 넓은 데서 스킨워커를 찾아야 돼? <clears throat> 존나 오래 걸리겠다. 세이브. 뭐야? 오! 와, 뭐야? 깜짝이야. 너 목미? 새끼야, 뭐냐고. 아, 못 맞춤. 깜짝이야. 아, 근데 샷건 없나요? 샷건 깝치노. 아, 쌍. 아, 그러면 뭐야, 잠깐. 스킨워커다. 저 있구나. 저 있다. 가자. 어디야? 어딜까? 근처인데? 오! 오! 아프지? 일로와! 아, 못 맞췄다. 맞췄다! 두 방. 아, 두 방. 쭉 가자. 그러면은 이렇게 쭉 가자. 아직 이 근처다. 근처. 오예. 안녕? 와, 존나 빨로. 아, 숲이 울창해. 저기로 갔다. 일로. 제가 예상한, 오씨, 아파. 깜짝이야. 스킨워커인 줄? 아, 씨년아. 오, 뒤질 뻔. 후. 야. 오! 아, 뭐야. 아니, 갑자기 나와. 아, 전 뭐야. 토템이다. 잠깐. 이러면은 스킨워커가 오거든? It's coming. 깝치노. 어딨어? 오거든? 분명히 올 거예요? 저렇게. 두 방. 일로와, 새끼야. 저기 도망간다. 그럼 저기로 도망갔으니까 어디야? 이 방향. 대충 이렇게 하면 맞을 거야.
토템이나 찾는, 흔적이다. 찾았다. 여기 근처가 맞았네. 어딨어? 저기 있다. 아, 내가 찾던 근처가 좀 아래였구나. 여기 있네요? 가자. 근처인데? 오! 맞네! 이 새끼야, 일로와. 아, 빠르다. 야, 잠깐. 아, 안 걸렸다. 아, 뭐야. 뭐야. 야, 여기 똘마니 있네? 야, 너 오히려 좋다. 얘 잡으면은 레벨업 하거든. 튀어. 튀어. 일로와. 도망가면 장전. 아, 근데 총알이 10발밖에 없다. 런. 런. 일로와. 도망가면 난 장전이지. 도망가면 누가 손일까? 런. 그리고 런. 오! 런. 런. 오, 쫓아온다. 런. 야, 나 총알 3발밖에 없는데? 일로와, 새끼야. 나도. 네! 아, 뭐야, 이 새끼. 야, 잠깐. 오, 뒤질 뻔. 야, 1대1 싸움에 회방을 놔? 장전. 장전 속도 고를게요. 고기를 얻었고. 흔적이다. 흔적 어딨어? 있다. 저 있구나. 여기 있다. 아, 세이브 못했는데? 오예. 안녕? 한 대 더. 오케이, 두 대. 아, 아니, 안 맞았어. 여기 있다. 없애고. 뒤에 있다. 오케이. 여기는 체르노빌 아니면은 체르노빌 배경이겠지? 후쿠시마는 아니잖아. 어디야? 아! 깜짝이야. 아씨. 두 방. 극딜? 아, 안 맞았어. 아, 안 맞았어. 절로 가셨다. 그럼 여기. 잠깐 좀 아프네. 먹고, 먹고, 먹고.
뭐 있나요? 뭐 없고요. 어? 야, 일로와! 스킨워커 있었구나! 어, 뭐야. 아, 넌 뭐야? 내 사냥을 방해? 여기. 세이브하고. 자, 저기로 굳이 갈 필요 없고, 여기 토템 있으니까 이거 건들면은 또 지가 알아서 오거든. 여기가 평지라. 올 거예요. 어디서 올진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 잘 보이니까. 여기 있거든? 그럼 여기서 오겠네. 아마도. 불 꺼지면 근처란 얘기예요. 일단 여긴 나왔어. 샷건? 올 거야. 어디냐? 저기 있다. 근처다. 아, 잠깐! 두 방! 아, 가까이서 때릴걸. 야, 잠깐. 이론상 여기부터 스킨워커가 나올 수 있거든? 역시. 깝치노. 두 방. 뭐야. 에! 자, 스킨워커가 어디로 갔지? 나 못 봤어. 어디야? 어딨어? 뭐야, 똘만인데? 안녕? 야, 여기서 스킨워커도 같이 나오면은 나 좆된다. 도망가면 난 장전. 일로와. 새끼야. 어쭈. 도망가면 난 장전? 게이드? 근데 얘가 완전히 도망가진 않거든? 그렇지. 와! 빨로. 아, 쌍년아. 아. 오, 곰! 아니, 곰 쌍년아.
아, 장전 존나 느리다. 이렇게 느릴 수 있나? 튀어. 와, 스킨워커 안 나온 게 그래도 어디냐? 튀어. 아씨. 나도 도끼 있다. 도망가면 난 장전. 두 발이면 충분해. 일로와. 오케이, 컷. 자, 능력치. 당연히 이거죠. 흔적. 나이스. 됐구나. 야, 뭔데? 내 생각에는 여기 근처 같아. 오, 뱀. 아이씨. 야, 나 이러면 한 방이잖아. 와, 타이밍! 늑대 개새끼! 어디야? 오우, 쉣. 깜짝이야. 야, 나 뒤질 뻔. 야, 일로와. 어딜 도망가. 오케이, 두 방. 세 방은 아니고요. 오케이. 우연찮게 마주쳤다. 이쯤이면 나올 법한데. 흔적. 흔적이 있는데. 아! 깜짝이야. 일로와, 쌍년아. 두 방 맞췄어? 아, 세 방은 안 되네? 오케이, 좋아요. 내가 이거 찾는 능력을 업그레이드 했거든. 딱 보면 저기 있네요. 갑자기 기습할 수도. 오, 예, 역시. 어디가? 아, 못 때렸다. 아, 못 때렸다. 이렇게. 아, 까비. 여기서 토템이다. 지도의 표시. 잠깐, 저건 뭐야? 귀찮은 거 삭제. 오, 깜짝이야. 오, 깜짝이야. 놀랐잖아. 두 방 맞췄다, 두 방. 휴. 세이브. 근처에요? 어디지? 위치가 특정이 안 되는데?
오! 깜짝이야. 일로와. 어디 갔어? 와, 죽을 뻔. 뭐 오히려 좋달까? 상대방. 아씨. 아, 뱀에 물렸네? 아, 그렇게 쉽게는 못 가겠다. 야, 뱀에 물림. 아, 이러면은 뭐야? 아니, 뱀 뭐야, 뱀 어딨어? 야, 이러면 안돼. 일로 가자. 뱀이 쫓아오나봐. 쫓아오니? 오! 와, 뭐야, 너 거기 어디 있었어? 어, 두 방? 오! 죽을 뻔. 와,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미쳤다. 여기 보면은 토템이 있죠? 이거를 부수면 그가 온다. It's coming. 그것이 온다. 두 방이면 죽기 때문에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. 이거 한 발 한 다음에 쏜 다음에 여기서 온다. 이렇게 바로 범위에서 사라지면은 나한테 온다. 나한테 오는 거 맞지? 근처 사라졌다. 이제 여기 이렇게 오겠지? 와라. 샷건으로 혼내주자. 덤벼. 어딨어? 어딨니? 올 때가 됐는데? 어, 저기 있다. 안녕? 안녕? 오케이! 컷! 와, 샷건이 세다. 이걸 그냥 단번에 죽여버리네.